네. 네, 안녕하세요. 에스피 정자랑입니다. 네, 시스템보드 발표하겠습니다. 네, 어, 어, 저는 처음에 암웨이를 처음 만났을 때, 어, 친구로부터 경피독이라는 게 뭔지를 아냐라는 걸 <laughs> 질문을 받으면서 이제 처음 이제 알게 되었어요. 제품을 쓰게 된 계기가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어, 그랬고, 그래서 아, 아무거나 바르고 아무거나 쓰면 안 되겠구나라는 거를 이제 알게 되면서 어, 제품들을 하나하나씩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뉴트릴라이트도 저희 엄마가 골감소증인 것도 좀 나아지셨고, 저희 시부모님께서도 패혈증이셔가지고 이제 되게 힘드셨는데 저희 제품을 통해서 또 좋아지셨고 이런 감동이 있다 보니까 어, 굉장히 이런 제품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많이 쌓였죠. 그리고 요리를 통해서도 어, 그때 이제 아기들, 아이가 어렸기 때문에 좀 이제 안전한 어, 조리 도구로 해야 된다는 걸 또 알고 그렇게 어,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관리받는 소비자로 오래 있었습니다, 제가. 음, 그러다가 어, 이제 사업 설명을 듣고 오엠이라는 곳을 이제 끌려서 <laughs> 가게, 끌려가다시피 해서 가게 됐었어요. 그래서 갔는데 저는 처음에 그, 그런, 어, 미팅장을 처음에 갔었을 때 사람이 먼저 보였는데 너무 깜짝 놀란 게 제가 충격이었던 건 뭐냐면 남자들이 많은 거예요. <laughs> 보통 이제 암웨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암웨이는 이제 아줌마들이 봉지봉지 들고 다니면서 파는 암웨이 뭐 이런 걸로만 생각이 들었는데 아, 남자들이 저렇게 많은 거를 알고 보고서는 제가 되게 신선한 <laughs> 충격을 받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 안에서 아, 준비라는 걸 하고 있구나라는 걸 또 보게 되고 그러면서 제가 많은 미팅을 통해서 제가 현실 점검이 됐던 거예요, 저도. 그래서 이 안에서 아, 나도 이걸 기회로 잡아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막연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안에서 이제 그런 비전을 보게 되고 어, 그런 또 희망을 꿈꾸면서 많이 설레었던 그런 강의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해보기로 마음을 먹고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제 디비씨라는 그런 시스템으로 안내를 해줬는데 여기는 여기에서는 이제 제가 궁금증이 많이 해소가 됐어요. 많이 해소가 됐고, 암웨이는 파는 거다. 네가 좋으니까 나한테 계속 사라고 하는 거잖아. 라는 것들, 어, 계속 그런 거, 결국엔 다단계, <laughs> 뭐 이런, 이런 궁금증이 굉장히 강한, 강한 사람이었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 디비씨 안에서 많이 해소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분들이 얘기하는 그런 분들이 자기가 꿈을 꾸고 목표를 가지고 그걸 이루어내시는 분들이 저렇게 강의를 해주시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아, 나도 어쩌면 이 안에 있으면 이렇게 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좀 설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안에서 어, 굉장히 이제 암웨이에 대한 그런 가치와 철학들을 배우게 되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제가 많이 변화가 되었죠. 그래서 이 안에서 사업가의 마인드, 부자의 마인드를 가지면서 어, 진짜 많은 생각의 변화를 가졌던 게 이 비비씨라는 곳이에요. 어, 여기가 아니었다면 제가 어, 지금까지 할 수 없었던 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이제 하기 시작을 했었고, 제가 이제 탱코아 미팅을 왔는데, 여기에서는 제가 진짜 정말 많은 칭찬을 이제 받게 되잖아요. 뭐 조금만 잘해도 칭찬을 해주시고 했던 부분들. 그래서 저는 제가 이렇게 사회를 볼 거라는 건 생각도 못 했거든요. <laughs> 네. 근데 그런 사람이 제가 어, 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저의 또 잠재력을 또 끌어내 준 곳이 또 이곳이고, 그래서 제가 자신감이 굉장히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안에서 행동을 하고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고 하면서 저 자신에 대한 그런 믿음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전 또 즐거웠던 게 뭐냐면, 많은 얘기들을 혼자만 알게, 알고 있고 막 노하우를 나 혼자만 알고 있고 이런 게 아니라 여기는 정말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를 다 공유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해서 저렇게 되었구나. 이런 조그만 것에 대한 즐거움, 그걸 알아가는 즐거움이 너무너무 컸어요. 그래서 이 안에서 너무너무 그런 게 재밌었고, 그래서 저도 이제 용기를 내어서 이제 많은 행동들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이 변화를 했고 많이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저 나름의 정말 저 개인의 그런 역량이 너무 많이 커지고 많이 성장한 곳이 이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갔던 시스템은 비비에스라는 곳이에요. 여기는 어 제가 이제 브론즈 빌더를 가기 위해서 에스피를 또 가기 위해서 도전을 하기 위해서 여기를 엄청 제가 어 많이 집중을 했던 부분이었는데요. 여기서 제 목표는 부모님과 제 우리 아이들 그리고 제 하나뿐인 여동생을 목표로 했어요. 왜냐하면 저희 부모님 어 이제 뉴트릴라이트를 마음껏 지원해드리고 싶었고, 또 우리 아이들 아직 어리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어라고 하는 거 무조건 하, 해주게 하는 거, 어, 경험해주게 하는 거, 그거 하고 싶었고, 그리고 동생이 이제 이때는 결혼 전이었어가지고 제가 혼수로 이것저것 해주고 싶었던 거 그런 게 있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음, 비비에스를 통해서 내가 이루면 이걸 해야지라고 목표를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행동은 탱코아를 열심히 했고, 소비자 관리도 열심히 했고, 차팅도 하루에 세 명 이상은 꼭 만나야지라고 했어요. 그리고 매주 과제를 정말 성실히 했는데요. 저희 스폰서님께서는 이 부분을 진짜 일 등을 하겠다는 마음으로 해서 항상 일 등을 하셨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성장을 많이 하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나도 저렇게 해봐야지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서 진짜 한 주 한 주 해주시는 그런 과제들을 성실히 하다 보니까 일 등도 많이 하고 저희 팀 일 등도 하게 되고 막 이래서 진짜 커피 쿠폰 정말 많이 <laughs> 받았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 신은경 리더님, 뭐 이인숙 스폰서님 다 이렇게 개인 톡으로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너무 막 가슴이 떨리는 거예요. 그렇게 일 대일로 이렇게 해주시는, 어, 이게 드물잖아요. 그런 일이. 그래서 너무너무 그런 응원 받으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때 진짜 하나라도 내가 또 더 받아야지 하면서 진짜 서-, 어, 성장을 많이 했던 곳이 이 비비에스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정말 배우려고 하는 자세를 가지고 그리고 부정은 일도 없이 긍정을 장착을 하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정으로 코어 리더가 돼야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비비에스를 통해서 브론즈 빌더가 되고 진짜 에스피로 가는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이 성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부모님께 두 분 다는 아니지만 한 분은 제가 전적으로 뉴트릴라이트를 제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할 수 있게 하나라도 이렇게 더 해주고 있고, 제 동생도 혼수를 제가 많이 해줬죠. 많이 <laughs> 해줬습니다. 너무 감사한 그런, 어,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또 수료를 했고, 그 다음으로 간, 갈 곳은 이글코아 스쿨인데요. 여기부터는 이제 제가 가야 할 곳이에요. 아직, 어, 가보지 못한 곳입니다. 여기에서는, 어, 진짜 가족 여행을 꿈꿉니다. 제가 목표를 가족 여행, 또 부모님 여행. 어, 저희 아빠가 이제 곧 칠순을 바라보고 계시는데 칠순 여행으로 내가 꼭 보내드리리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큰아이가 이제 곧 이제 진로를 결정을 하게 될 거잖아요. 이제 딱 결정을 하게 되면 이제 그걸 정말 전폭적으로 제가 지원을 많이 해줄 수 있는 그런, 어, 걱정하지 마, 엄마가 다 알아서 해줄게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어, 엄마가 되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걸 목표로 할 거고요. 그리고, 어, 사업자 후원과 소비자 관리를 게을리하지 않고, 어, 꾸준히 할 거고, 또 이글코아 핀에 도전을 하면서 또 파트너 리더님의 성장을 또, 어, 많이 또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자세로는 이제 진정한 코어 리더가 되고, 또, 어, 저희 파트너 리더님들도 코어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도울 거고, 어, 사업가 마인드를 장착해서, 어, 열심히, 어, 행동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갈, 가게 될 곳은 에메랄드 스쿨이에요. 예, 저희 upline 스폰서님께서는 이제 에메랄드신데요. 어, 에메랄드 동기 분들끼리 모여가지고 이제 클럽을 만들으셔서 여기도 가시고 저기도 가시고 하시는 모습들이 너무너무 좋아 보였어요. 그래서 저도 꼭 그렇게 하고 싶고요. 어, 여기서는 이제 저뿐만 아니라 저희 파트너 리더님의 꿈과 그런 성장을, 어, 제가 이제 응원하고 많이 도우면서 그걸 목표로 할 거예요. 그래서 행동으로는, 어, 스폰서님과 저와 또 파트너 리더님들의 그런 팀워크를 통해서, 어, 또 파트너 리더님이 성장하시는 것이 곧 나의 성장이기 때문에 열심히 도와드리고, 어, 함께 팀워크로 할 거고요. 어, 정말 사랑으로 보듬고, 어, 책임감을 가지고 가지는 스폰서로서 또 이제 자세를 갖고 할 거고, 또 파트너에 대해서 정말 일도, 어, 의심 안 하는 그런 믿음을 갖게 그렇게, 어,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꼭 에메랄드가 될 거고요. 어, 그 다음으로는 이제 마지막인데요. 에메랄드 리더십 포럼이에요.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다이아몬드를 이제 목표로 어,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진짜 정성들어, 정성스러운 그런 진정성 있는 그런 탱코아로 진짜 집중을 해서 어, 이런 정말 무너지지 않는 그런 네트워크가 될 수 있도록 어, 해야겠고, 그리고 더 큰 그런 감사랑 믿음을 어, 가지고 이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정말 제가 목표로 한 것이 이런 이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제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것도 너무 잘했지만 앞으로 갈 것이 더 기대가 되고 끝까지 시스템대로 완주해서 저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날까지 어, 열심히 행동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가 십오 분을 잡았는데 어머 십 분도 안 했어요.